다이빙 필수템 확인. 다양한 사이즈와 색상으로 안전한 다이빙을 경험해보세요. 다이빙을 하면서 내 위치가 잘 보이지 않아 걱정되신 적 있으신가요? 이제 그런 불안은 멀리하세요. 다이빙에서 안전 확보는 필수죠. 그래서 소개합니다. 다이빙 SMB 일 점 이 미터, 일 점 오 미터, 일 점 팔 미터 부표 안전 풍선 액세서리입니다. 이 제품은 고급 재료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방폭형이라 안전성도 최고랍니다. 밝은 색상과 양면 인쇄 덕분에 물속에서도 잘 보이고 멀리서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요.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필수 아이템으로 꼽는 이유가 있겠죠? 사용해본 분들은 품질이 아주 좋다고 만족하시더라고요. 고급스러운 재료 덕분에 튼튼함은 물론이고 물속에서도 시각적으로 확실히 드러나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드셨다는 평입니다. 여러분도 이 다이빙 부표를 통해 다이빙 중에 안심과 즐거움을 누려보세요.